되냐 이런 거. <laughs>
그런 얘기 없어요. 지금 그래도 참가율이 있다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난타하고 체조 넣었어요.
자, 난타, 난타 초급,
그 시간에서 공정하게
네.
난타 초급이
했다. 이렇게 남들이 지켜봤다. 혼자서 직원들끼리 하면 안 되잖아요.
삼 점 칠 대 일. 예.
오, 네.
예. 삼십 명 모집하는데 백이십 명 신청했어요.
아유, 많이 왔네.
요가는요?
요가 오전 반이요? 오후반? 요가 오후반 삼십 명 접수인데 백육십 명 신청해서 오 점 사 대 일이에요. 제일 높은, 예.
백삼십 명 떨어진대요.
건강체조는요?
건강체조 일, 이, 일.
여긴, 여긴 대기 뭐 프로그램 되기 힘들어요. 그러니까 워낙 신청자.
건강체조 오십 명 모집인데 백팔십 명 신청했어요.
일은요?
이는 오십 명 신청해서 백삼십 명. 생각보다 시간대가 또, 어, 저희도 이번에 네 번째 하다 보니까 시간대에 따라서, 어, 이제 유동성이 좀 있다.
작년에 초에는 냈는데 작년에 하반기에 떨어졌어.
레슨비를 올려야 돼.
이거를 좀 파악했고요.
그래야 이 참가율이 좀 떨어져. 이게 너무 싸서 그런가.
수채화는 몇 명 응원했어요?
수채화, 우리 회원님 수채화 열여섯 명 모집인데 육십 명. 인기 많아요. 네, 수채화 인기 많아요.
스마트폰
스마트폰 종류가 이번엔 많아졌어요. 혹시 어떤 거?
그 무슨 영상 뭐 하는 거 있던데 그거
두 번.
자,
해놨는데.
한 시에서 세 시까지.
먼저 영, 사진 편집과 영상 제작
예. 예.
네.
스물다섯 명 모집인데 구십 명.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쪽으로 조금 관심이 많아지신 것 같아요.
저 그거 둘 다가 안 돼요.
스마트폰 초급
초급 첫걸음 일 번, 두 번째 반.
두 번째.
아, 먼저 첫 번째 반은 스물다섯 명 모집인데 구십 명.
아,
근데 두 번째 반은 스물다섯 명 모집인데 오십오 명. 그러니까 생각보다 두 번째 반 시간이, 어, 좀 달라가지고.
열한 시죠? 두 번째.
맞아요.
예.
아니, 오전, 오, 오후 반인데 좀 늦은 오후.
아, 어.
예.
늦은 오후 아닌데?
두 시 반.
두 번째가 두 시 반.
예, 두 번째가 두 시 반, 첫 번째가 한 시 반.
네.
아, 첫 번째가 한 시 반이에요?
예.
네.
그럼 첫 번째인가 봐요.
예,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 좀 차이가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
네.
영어는요?
영어, 영어가 인기가 제일 좋죠, 저희.
중급반. 영어 중급반.
영어 중급반.
서예는요?
이자 되는 건
서예.
영어 중급반 이십 명 모집에 오십오 명.
없어요?
<laughs> 이자가 죽겠네.
오십오 명?
예.
여기 몇천 명이
한문서예요.
한문서에 열여섯 명 모집에 삼십구 명.
네?
또 우쿨렐레.
우쿨렐레
아, 앞에 앉으면 내가 키가 커서 안 보일 것 같아.
삼십 명 모집에 사십칠 명.
앉는 키가 크잖아.
선생님, 여기 사람 다 차면 몇 바퀴 안내해도 돼요?
영어 여행반은요?
여행 영어 일 반 칠십이 명 신청해서 삼 점 육 대 일.
네.
이 반 육십육 명 신청해서 삼 점 삼 대 일.
저로 갈까? 말 들어야지.
어, 아니면 편하신 대로 해주시면 돼요.
저희 시작하기 전에 그래도, 어, 어, 한 이십 분 내로 끝날 겁니다. 근데 가지고 계신 핸드폰, 어, 진동으로만, 예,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뭐 저, 저 참가하면 주는 거 없어요?
이번에는 참가하면 드리는 거 저기 성공을 기원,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응. 저번에 있었는데.
<laughs> 저, 저번에 드렸는데 그 올해는 저희 예산이 아직 안 들어가지고 접수를 빨리 하다 보니까 돈이 안 들어왔네.
사흘 전에.
저희가 합격의 기원을 다 같이 한번 어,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오신 분들이 저는 됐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아, 안 돼서 괜히 속상해 하시는 것보다 그래도 시간 내서 와주셨잖아요. 어, 저희가 따로 모집한 게 아니라 진짜 시간 내서 와주신 분들이니까 우리 선생님들 빨리 저기 그 합격의 기원을 위한 저기 박수 한번 같이 치시죠. <laughs> 네, 그러면 지금 유튜브 송출되고 있나요?
네. 네, 되고 있어요. 이쪽으로 편하신 대로 앉으시면 돼요.
옆에 방에도 저기 혹시 잠깐 일어나서 보시면 지금 배움터 일에 유튜브로 생중계되고 있는 게 나옵니다, 지금.
켜져 있어요.
어. 근데 조금 느려요.
여기 왔으니까 이것도
어, 송출되는 과정이 한 십 초 정도, 어, 오차가 있어서 여기 오신 회원님들 둘, 넷, 여섯, 여덟, 열 분, 열 분이 가장 먼저 합격에, 어, 누가 합격했는지 알 수 있다.
이쪽에 앉으실래요? 아니면 배움, 배움 뜰러 가셔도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어떻게 목소리 잘 들리나요?
네.
네, 목소리 마이크 그럼 사용하겠습니다. 음. 네, 들어오세요. 빈자리 없게 채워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안 되면 대기자로 빨리.
그쵸. 대기자로 바로 될 거고, 어, 집에 가시기 전에 저희한테 한번 오셔서 확인 더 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합격자 발표는, 어, 이 명단을 홈페이지 공개할 때 개인정보 때문에 이름을 또 가려야 돼요. 그 작업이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려서 일단 최대한 합격자 분들한테, 어, 문자 발송 준비하고 해서 십칠 시에는 최대한, 어, 홈페이지에도 게시하고, 지금은, 어, 끝나고 바로 물어보시면 조회해드릴게요.
아, 지금 바로 아는 게 아니고.
네. 그리고 홈, 그 복지관에도 저기 게시해놓고 와서 찾아볼 수 있게 그 이름을 이렇게 크게 해놓을까 했는데 그거 보러 오시면 또 설명을 해야 되니까 오늘 또 날이 늦어가지고 봉사자분도 안 오시고 해서 일단은 합격 문자 갈 거고요.
죄송한데 저희 배우가 한 번만 안 들게 해주실 수 있어요? 저희
그리고 대기자는 문자 안 가고, 그리고 홈페이지에 최대한 다 올-, 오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수납은 언제 하는지 얘기 들으셨어요? 십오일부터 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내일 준비 또 세팅해가지고 오셔서 이제 한 줄만 잘 서면 시간대만 잘 맞으면 오셔서 바로 수납도 하고 신청도 하고 가시잖아요. 최대한 시간을 안 뺏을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이, 에이, 스마트하게 <laughs> 준비할 테니까, 어.
올해는 되게 빨리빨리 진행하네요.
아, 그래요? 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희도 작년에 비해서 한 달 빨라졌어요.
네.
작년에, 아니다, 이 주 빨라졌어요. 한 번 할 때마다 일주일씩 우리 직원들한테 우리 한번 회원님들 빨리빨리 해서 홍보도 빨리빨리 하고 해보자 했더니 이 주가 빨라져서 지금 다른 복지관들보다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저희가.
그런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저도 여기 오신 열한 분이 다 합격하시길, 어, 기원하면서 자, 어, 준비 멘트 하겠습니다. 네, 이제 곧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노년사회교육 프로그램 추첨을 시작하오니 소지하고 계신 핸드, 휴대폰은 전원을 꺼주시거나 진동 모드로 바꿔주시기 바랍니다. 추첨은 구립 수락노인복지관 유튜브 채널에서 실시간 중계되고 있으니 다, 많은 회원분들의 참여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어, 우리 봉사님도 앉으실 거죠?
아니, 여기 서서 볼게요.
서, 서 계실 거예요?
네네.
네. 음.
앉으세요.
아, 그러네.
자,
열세 분, 열세 분 오셨고, 과장님한테 카톡 한번 해야 되나?
여기까지 왔는데 선물도 좀 줬으면,
열세 분 오셨고, 네,
응?
선물도 좀 줬으면 좋겠어.
아직 삼 분 남아서 딱 정시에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가자들.
참관해서 보는 것만도 어딘데 무슨 선물이야.
시간 내서 온 것도 어딘데요.
이 추첨할, 추첨하는 거, 어, 처음 보러 오신 분 계세요?
네.
어, 네, 다섯, 어, 꽤 많으시네요. 한 여덟, 한 절반 이상은 처음 오신 거네요. 어, 저희가, 어, 어, 사회는 제가 보고, 우리 이혜리 선생님께서는 이 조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공정하게 하고 있는지 <laughs> 이거를 참관하시면서, 어, 확인해 주셔야 되고, 또 오신 분들께서는 뒷모습이 보일 거예요. 저렇게 대형터 일 보시면은 뒷모습만 보인다. 어, 저쪽에 보시면 화면을 틀어놨거든요, 저희가. 그래서 저쪽 방에서는 혹시, 어, 열한 시 이후에 오신 분들 와서 보시라고 해놓은 거고, 그래서 다른 회원님들이, 어, 이거에 대해서 불만이 없도록, 어, 진짜 공정하더라, 이렇게 소문 좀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정우입니다. 이정우 팀장이고 이정우입니다. 네. 그래서 저희 시작할 때, 어, 제 이름 그리고 우리 직원들 소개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프로그램이 조금 어떻게 다양했죠?
네.
그래서 저희도 좀 놀란 거는 취미여가반에서 총 천팔백육십칠 개를 신청하셨고, 평생교육에서 구백오 개, 그래서 총 천, 백오십팔 명이 신청을 했는데, 어, 접수된 거는 이천칠백칠십이 개였다.
오.
그래서, 어, 작년 대비 조금 줄긴 했어요. 근데 이제 탈락한다는 거 아시는 분들은 접수를 조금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음, 구경 좀 하러 가.
그래서 이런 평생교육은 구백오 명이 신청했어요.
근데 평생교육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백오 명.
근데 그거 뭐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이제 과목별로, 어, 신청하신 게 다르기 때문에 이제 지금 추첨하면은, 어, 나올 거예요.
일 분 전이요. 빨리 앉아주시고.
그래서 그거 보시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작년 하반기보다는 더 많아졌다. 어, 그래서 아, 이렇게 관심이 많으시구나를 알게 되었습니다.
음.
네, 이제 곧 시작할 예정이오니, 음, 불 한번 꺼주시고요. 어, 이렇게 하면 잘 보이네. 네, 그러면 열한 시가 됐으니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노년사회교육 프로그램 추첨 사회를 맡게 된 문화복지과 이정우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공정한 추첨을 위해 유튜브 실시간 중계 진행하고, 어, 우리 복지관 회원 열세 분을 참관인으로 모셨습니다. 어, 다음은, 어, 직원 소개가 있겠습니다. 어, 공정한 추첨을 위해 프로그램을, 어, 조작해줄 이혜린 사회복지사입니다. 네, 뒤에, 어, 유튜브 생중계, 어, 준비하고 있는 이세빈 사회복지사도 참관했습니다. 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노년사회교육 프로그램 접수는, 어, 일월 칠일 화요일부터 구일 목요일 삼 일간 진행되었으며 오늘 열한 시에 추첨, 십칠 시 이후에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당첨 회원은 수납을 완료해야만 이월 삼일 월요일부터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수납은 일월 십오일 수요일부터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복지관에 오셔서 수납해야 되며 카드와 현금 모두 가능합니다. 총 접수 인원은 천백오십팔 명이며 접수 프로그램 수는 이천칠백칠십이 개로 평생교육 프로그램 구백오 개, 취미여가 프로그램 천팔백육십칠 개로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평생교육 열일곱 개 중 왕초보부터 한국사반, 그리고 취미여가는 당구 프로그램이 사 구랑 포켓볼로 나눠져 있어서 스물네 개인데 강정숙의 노래교실반부터 줌바댄스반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평생교육 프로그램 영어 왕초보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화면과 같이 영어 왕초반 당첨자 이십 명이 결정되었습니다.
우와.
나머지 분들은 이제 대기자가 되신 거니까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어, 당첨된 분들에게는 금일 십칠 시 이후에 개별 문자 드리고 홈페이지에 당첨 명단 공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영어 중급반 진행하겠습니다.
완료.
네, 영어 중급반도 이십 명 당첨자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와.
어, 이 대 일의 경쟁률로 선정되었습니다. 네, 다음은 시문학교실. 다음은 시문학교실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시문학교실도 당첨자 이십 명 결정되었습니다. 어, 대기자는 스물두 명이고요. 어, 이 대 일의 경쟁률입니다. 음, 다음은 여행영어 기초 일 반. 어, 이번에 신청률이 가장 높습니다. 삼 점 육 대 일이고, 어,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행영어 기초 일 반 당첨자 스무 명이 결정되었습니다. 오십이 명의 회원님들은 대기자로 되어 있으니까 대기자도 이 순서에 맞춰서 저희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여행영어 기초 이 반, 어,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여행영어 기초 이 반도 당첨자 이십 명, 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대기자는 사십육 명으로, 어, 경쟁률은 삼 점 삼 대 일입니다. 네. 다음은 처음 만나는 컴퓨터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처음 만나는 컴퓨터반은 열다섯 명 합격자가, 어, 되겠고요. 대기자 일곱 명으로, 어, 결정되었습니다. 다음은 컴퓨터 문서 작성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컴퓨터 문서 작성반 열다섯 명 합격되셨고 나머지 분들은 대기가 되셨습니다. 다음은 컴퓨터 인터넷 교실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컴퓨터 인터넷 교실반, 어, 합격자 열다섯 명, 어, 결정되셨습니다. 다음은 컴퓨터 완벽 입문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총 합격자 열다섯 명에 대기자 두 명입니다. 그래서, 어, 경쟁률 가장 낮은 프로그램이긴 한데, 어, 미달되지 않았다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첫걸음 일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컴퓨터, 아, 스마트폰 첫걸음 일 반 당첨자 스물다섯 명, 그리고 대기자 나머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첫걸음 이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 첫걸음 이 반도 스물다섯 명 합격되셨고요. 나머지, 어, 스물여덟 명은, 어, 대기 번호가 있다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어플 응용반, 어, 스물다섯 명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 어플 응용반 당첨자 스물다섯 명 결정되셨고요. 어, 대기자는 순서대로, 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스마트폰 사진 편집과 영상 제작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스마트폰 사진 편집과 영상 제작반 스물다섯 명 합격되셨고요. 나머지 칠십 명은 대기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어르신 필수 어플 일곱 가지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어르신 필수 어플 일곱 가지 반 당첨자 스물다섯 명이 결정되셨습니다. 그리고 대기자는 스물여섯 번까지, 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일본어 문법과 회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이십 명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대기자는 십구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인문학 한글 한문교실반 추가 개설된 반이죠. 어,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이십 명이 확정되셨습니다. 어, 대기자는 삼십 번까지 있으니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한국사반 추가 개설된 한국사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국사반은 합격자 삼십 명, 삼십 명이고 대기자는 이십사 명, 이십사 번까지, 어, 있습니다.
어머, 떨어졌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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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명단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평생교육 열일곱 개 반, 어, 프로그램 추첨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은 취미여가 스물네 개 반 프로그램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강정숙의 놀이교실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강정숙 노래교실 당첨자 백 명이고 대기자는 칠십구 번까지 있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어, 대기자분들까지 다 올려서 접수하실 수 있도록, 어, 준비해서 수납하시는 분들, 어, 수납률을 보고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건강체조 일 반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오십 명, 오십 명까지, 어, 당첨되셨고요. 나머지 백이십육 명 대기번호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경쟁률은 삼 점 오 대 일입니다. 네, 다음은 두드림 난타 초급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당첨자 삼십 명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기자는 팔십삼 번까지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라인댄스 중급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라인댄스 중급반 삼, 당첨자 삼십 명 확인되었습니다. 어, 대기자는 삼십육 번까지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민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민요반도, 어, 당첨자 삼십 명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기번호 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사물놀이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물놀이반 합격자 삼십 명, 대기자 아홉 명, 어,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요가 오전반, 요가 오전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요가 오전반 당첨자 삼십 명, 대기자 칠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당첨자 삼십 명, 대기자 칠십칠 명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요가 오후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요가 오후반도 경쟁률이 오, 오 대 일로, 어, 높은 편입니다. 당첨자 삼십 명 축하드립니다. 어, 대기자가 백이십팔 명까지 있어서, 어, 천천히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한국사가 더 하고 싶어.
당첨자 삼십 명, 대기자 백이십팔 명입니다. 네, 한국무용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국무용반 삼, 당첨자 삼십 명, 어, 확인되었습니다. 대기번호는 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우쿨렐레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우쿨렐레반도, 어, 당첨자 삼십 명이고 대기자는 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어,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한문 서예반, 한문 서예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한문 서예반 당첨자는 열여섯 명까지고요. 어, 대기자는 이십삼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한글 서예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한문, 한글 서예반도 당첨자 열여섯 명, 그리고 대기자는 이십팔 번까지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다음은 동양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동양화반도 합격자 열여섯 명, 당-, 대기자는 십칠 명, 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사군자 문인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사군자 문인화반도, 어, 열여섯 명 당첨되셨고요. 대기자는 십칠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당구 입문 사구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당구 입문 사구반 당첨자 열두 명이 결정되었습니다. 대기자는 오십삼 번까지 있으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라인댄스 초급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라인댄스 초급반 당첨자 오십 명, 당첨자 오십 명이 결정되셨습니다. 대기자는 팔십오 번까지 있습니다. 당첨자와 대기자 번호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드림 난타 초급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중급반이요.
중급반인데요.
잠시만요.
중급반이에요.
네, 그러면 중급반 진행하겠습니다. 두드림 난타 중급반, 어, 당첨자 삼십 명, 네, 당첨자 삼십 명 결정되셨습니다. 대기자는 열한 명입니다. 네, 다음은 건강체조 이 반, 건강체조 이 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점 육의 경쟁, 경쟁률이고, 어, 당첨자 오십 명, 오십 명이 결정되셨습니다. 나머지 대기자는 여기도 팔십 명입니다. 팔십 번까지 있으니 확인하시면 되겠고, 네, 팔십 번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당구 입문 포켓볼반입니다. 포켓볼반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어, 정원이 네 명이다 보니까 경쟁률이 높습니다. 네, 정원, 겨-, 당첨자 네 명 결정되셨습니다. 그리고 대기자가 열여덟 명입니다. 십팔 번까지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 수채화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진짜.
수채화반 당첨자 스물, 아, 열여섯 명, 열여섯 명이고 대기자가 사십이 명입니다. 대기자 사십이 번까지 있으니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탁구 입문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탁구 입문반 당첨자 열여섯 명, 그리고 대기자 사십오 명입니다. 어, 당첨 번호와 대기 번호 사십오 번까지 예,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새로 변-, 새로 개설된 고고장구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고고장구반 당첨자 삼십 명, 대기자 십칠 명입니다. 당첨자 삼십 명, 대기번호 십칠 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기공체조반, 새로 생긴 기공체조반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네, 기공체조반, 어, 당첨자 삼십 명, 그리고 대기자 스물다섯 명입니다. 이십오 번까지 있는지 확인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입니다. 줌바 댄스반 추첨을 진행하겠습니다. 네, 합격자 오십 명, 그리고 대기자 칠십오 명입니다. 합격자 오십 명, 대기자 칠십오 번입니다. 네, 네, 칠십오 번까지 확인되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문화복지 프로그램 평생교육 열일곱 개 반, 취미여가 스물네 개 반, 방학후 추첨이 진행되었습니다. 참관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십칠 시 이후에 당첨자분께 개별 문자 드리고 홈페이지에 명단 공개하겠습니다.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은 자동으로 과목별 대기가 돼 있으니, 어, 대기자도 순서에 맞춰서 연락해, 연락하도록 하겠습니다. 당, 잠시만요. 당첨 회원분들은 수납을 완료해야만 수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모레 십오일 수요일부터 이십사일 금요일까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복지관 삼 층 대강당에서 수납이 진행됩니다. 현금과 카드 결제 모두 가능하오니 이 점 참고하셔서 당첨 회원분들께서는 기간 내에 수납해 주시기 바라며, 아울러 기간 내에 수납하지 않을 경우 개별 연락은 드리지 않습니다. 자동 취소되니, 어, 수납해 주시고 이월 삼일부터 대기자 순서에 따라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노년사회교육 프로그램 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월, 이월 삼 일에 대기자 하는 거예요?
네, 이제 네, 삼 층 수납하고요. 이제 천